하얀 불빛이 가득한 거리 위 헤이 웃음이 찬바람 속에서도 따뜻한 이유. 한 걸음 또 한 걸음 다가가 귓가에 속삭이는 노래, 눈처럼 가벼운 맘으로. Oh Christmas magic, 이 겨울의 miracle is you. 눈이 내려와 두 손을 잡으면 모든 게 빛나.
야, 무슨 대기 타고 있었냐, 애상아.
Christmas is you. 달빛이 우리를 비추고 있을 때 작은 촛불 아래서 약속할래, 오늘의 행복을 잊지 않기로.
깜짝 놀래라. 기자마자 채팅 올라오길래. <clears throat>
하얀 숨결이 퍼져가는 밤, 서로의 이름을 부르며 이 순간이 노래가 되어 영원히 남아있게. Hey Christmas magic, 이 겨울의 miracle is you.
아, 아, 오케이. 안 바꿨나 보네.
눈이 내려와 두 손을 잡으면 모든 게 빛나.
Thank you, thank you.
Christmas with you, 랄랄라 함께 불러. 눈이 내리는 이 밤에
아니, 두 시에 점검 끝나는 줄 알고
랄랄라 멈추지 마.
두 시로 생각하다가 다시 확인해보니까 한 시길래 깜짝 놀래가지고.
행복을 노래해. 해와 함께하는 이 겨울 행복한 마무리로 모든 게 빛나.
아까
Happy Christmas.
업데이트가 어, 메카레나 드랍 아이템 확률 상향. 무이진님 어서오세요. 무이진님 누구시지? 아, 무이자 형이구나. <laughs> 뭐야 형. 무이진이라 돼 있어가지고 형 형인지 모를 뻔했다 형. 들어가 보고 알았네.
야, 씨. 루미노스 셀레나. 아, 차익만큼 돌려준다고? 어, 아, 아이템 돌려준다고? 링크를 하죠, 형님? 그 얘기는 형님 카톡으로 하시죠, 카톡으로. 지금은 카발레드 프로모션 방송 중입니다, 형님. 네, 형님. 제가 아니면 이따가 카톡 드릴게요, 형님. 네. 자, 기다리고 기다리던 용병 뽑기 한번 해보자, 씨. 잠시 결제 좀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진짜 오늘은 나와야 되는데, 진짜. 아. 오늘도 안 나오면은 진짜 포기다, 포기, 진짜. 영웅이 좀 잘 나와가지고 두 번 정도 도전할 수 있을 정도가 돼야 되는데 두 번은 도전해야 한 번쯤 노려볼만 하지 않을까? <clears throat> 아, 진짜 제발이다, 제발. 진짜. 어디서, 어디서 해야 될까? <clears throat> 트롬본 형 어서오세요, 형님. 어디 좀 뽑기 명당 없나? 점검 끝나자마자 삼십삼만 원 무과금 났어요. 형님, 저도 지금 요거 풀로 다 샀거든요? 요거 풀로 사면 얼마지? 십일만 원, 삼십삼만 원, 사십사만 원. <clears throat> 아, 오늘 몸 상태도 안 좋은데 좋은 것 좀 줘라. 좋은 것 좀 제발. 다이아 없어서 못 샀지 여태까지. 지금 다이아가 계속 없었거든. 이거 사야지. <clears throat> 이거? <clears throat> 아, 죽겠네. 원래는 요거까지 이렇게 사는 게 정석이지. 어, 용병은 다 샀고 나머지는 이렇게 요거만 사지 원래. 지금 다이아가 계속 없었거든. 아, 어디 가서 뽑지? 어디 가서 뽑아야. 새로운 맵 가서 하자. 삼백 점 나왔어요, 형님. 아, 영웅 한 세네 마리만 나와라.
어디가 느낌이 좋습니까, 오늘. 오케이, 이대로 뽑자. 자, 형님들 이거 지금 요거 결제 다 했거든요? 요거 결제 다 한 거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형님들. 아, 이번에는 진짜 전설 성공했으면 좋겠는데 지금 어차피 용병 두 마리 있거든요? 영웅 용병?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햇이랑 탈 거 두 개씩 사놓은 거부터 좀 하고, 이건 그냥 재물이라 생각하고. 야, 재물이라 해도 뭐 나오지가 않냐. 아, 찐탱 갑니다. 제발. 오! 스타트부터 설마! 아, 아니네. 나와줘, 제발. 아, 제발. 아, 자연산 제발. 진짜 자연산.
하얀 불빛이 가득한
아, 자연산 제발.
헤이 웃음이 찬바람 속에서
잘못됐다 지금 또.
이유
아, 제발.
또 한 걸음 다가가 속삭이는 노래
제발 자연산 하나만. 안 돼. 오케이. 제발 지금이니. 아, 안 돼. <laughs> 한 번 더. 지금이야. 안 돼.
겨울의 miracle is you.
오! 연다. 가자 제발. 야, 왜 그래?
잡으며 모든 게 빛나.
왜 그래?
Is you.
자연산 하나만 줘 제발. 아, 자연산 없다. 와, 큰일 났다 이거.
비추고 있을 때 작은 촛불 아래서 약속할게. 오늘의 행복을 잊지 않기로.
<laughs> 아,
하얀 숨결이 퍼져가는 밤 서로의 이름을 부르며 이 순간이 노래가
자, 천장으로 나온 것들이라도
영원히 남아있게. Hey Christmas magic, 겨울의 miracle.
합성해서 좀 나와주겠지? 이번에도 안 나오면 진짜
눈이 내려와 잡으면 모든 게 빛나.
지옥이다, 지옥.
Christmas with you.
용병은 마지막에.
눈이 내리는 이 밤에 라라라라 멈추지 마.
와, 큰일 났는데 이거?
노래
좀 뭐 잘못된 것 같은데?
헤이와 함께하는
아, 희귀 좀 많이 나와야 되는데.
행복한 마무리로
<laughs> 제발, 야, 희귀도 없다 이거.
모든 게 빛나 happy
세 개, 네 개, 어, 안 돼, 이러지 마!
Christmas.
다섯 개. 설마 이게 끝? 야, 어? 오! 와. 리얼 큰일 났네, 이거. <laughs> 이진법으로 갈게요.
하얀 불빛이 가득 거리 위 웃음이 찬바람 속에서도 따뜻한 이유.
아, 와! 와!
한 걸음 또 한 걸음 다가가 귓가에 속삭이는 노래 눈처럼 가벼운
와, 벌써 끝이야? 와! 하나 나와야 돼! 야!
Oh Christmas magic 이 겨울 is you.
여기서 나와야 되는데?
눈이 내려와 두 손을 잡으면 모든
와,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Christmas is you. 달빛이 우리를 비추고 있을 때
와, 진짜 두 번밖에 도전 못하네. 한 번에 두 번도 아니고.
할게. 오늘의 행복을 잊지 않기.
아,
하얀 숨결이 퍼져가는 밤 서로의 이름을 부르며 이 순간이 노래가
형님들 도와주세요.
영원히 남아있게.
제발.
Hey Christmas magic 이 겨울의
제발 가자. 제발, 제발.
눈이 내려와 두 손을 잡으면
전설업, 제발.
Christmas with
한 번에 떠서 끝내자, 제발.
함께 불러 눈이 내리는
갑니다. 쓰리, 투,
멈추지 행복을 노래해.
원. 제발! 제발! 오! 아! 오! 아! 아! 씨, 뭐, 오야, 오는, 씨. 잠깐만. 아.
모든 게 빛나 happy Christmas.
아. 아, 제발, 진짜.
아, 정신적으로 힘들어질라 그런다. 제발.
오늘도 함께 해줘서 고마워요.
여기서 광전사 <laughs> 똑같은 거 나오면요? 그런 얘기하면 안 돼요. 말이 씨가 된다고.
화면 너머로 전해지는 마음 정말 큰 힘이 돼요. 여러분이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더 노력하는 헤이가 될게요.
제발 들어가자. 간다 형들.
남은 시간도 즐겁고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래요.
아,
Yeah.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을게. 더 많은 콘텐츠로 찾아갈게. 다른 방송에서 또 만나요.
갑니다. 쓰리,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투, 원. 제발 진짜 마지막이야.
여러분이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더 노력하는 헤이가 될게요. 남은 시간도 즐겁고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래요.
아,
Yeah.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을게. 더 많은 콘텐츠로 찾아갈게.
아, 이거 말 되냐 진짜.
다음 방송에서 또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야, 멘탈 털리네요 형들. 아, 여섯 개.
야, 전설이랑 안 맞나 보다 내가. 아, 진짜. 아, 좀 나와줘야 이게 뭘 좀 올라가는 맛이 있는데. 아, 아, 어쩔 수 없죠 뭐. 안 나온 걸 어쩌겠어. 아, 좀 속상하긴 하네요 진짜. 아까 전에 그냥 이거 나왔을 때 장판 깔 걸 그랬나 그럼? 아, 보스는 형 있어요. 보스는 있어. 보스 말고 다른 거였어. 이건 치명 회피. 보스 건 있어. 야, 근데 자연산도 합성도 하나도 안 나온 게 좀, 좀 멘탈이 털리네, 형. 멘징 할 수 있는 게 없어. 멘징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아, 오늘 전설 뽑고 컴플리트 한번 해볼라 그랬는데.
이거를 이거를 다 산다고 해도 여기서 영웅이 두 개가 나와주리라는 법이 없어서. 야, 뽑기 하는 사람 엄청 많다. 다 우리 길드네. 시초형, 강프로형, 브이아이피형, 해밀이형 하나 뽑았고, 알랄이 아직 하고 있네. 해변형, 너굴루나. 야, 일 트 더 하려면 저 영웅 뽑기권도 추가로. 뭐야, 한 시 사십오 분 뭐야, 점검 뭐야, 긴급 점검 뭐야. 아, 멘탈 갈린다 진짜. 어떡하지? 삼백삼십팔 잼 롤백 해주면 좋겠다 진짜. 진짜 롤백하면 좋겠다. 아이고 형님들 점검이 세 시까지네요. 점검을 세 시까지나 하네. 기다리지도 못하네. 뭐 큰 문제 있나 본데.
보상이 크리스마스 보상이라 떴다고요? 아, 그렇네. 아, 진짜 롤백하면 좋겠다. 와. 점검하기 전까지 한번 해봐야겠다. 뭐야 이거? 사십오 분이라더니 왜 사십 분으로 또 바뀌었어? 뭔가 엄청 큰 게 터졌나 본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오늘 오후에 아, 방송 못 하는데. 여기서, 여기서 스무 개 나오면은, 아, 열 개 이상 나오면 맨징이다. 가자! 아이씨. <laughs> 일단은 형님들 그럼 오늘 방송은 또 못하겠네요. 이따가 일정이 있어가지고 세 시에 점검 끝난다고 하면은 방송 못 키거든요? 어쩔 수 없지 뭐. 형님들 그러면은 어차피 망해가지고 기분도 안 좋은데 멘탈 케어하고 저는 카발레드 내일 올게요. 내일 오겠습니다, 형님들. 내일 봬요. 빠이빠이.